동네놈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동네놈들입니다.
동네놈들입니다. 오.
이거 조치면 안 되나요?
야, 약간 오버랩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아, 많이 전에.
다시 할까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오늘 우리 부기 진호를 조지기 위해서 제가 영현이랑 한 팀을 먹었습니다. 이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도 돼. 일단 저희들이 특별한 몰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바로 편집자 아버님 오셨습니다. 몰카 <laughs> 맞죠?
<laughs> 왜 자신감이 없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너무
카메라 아웃 때문에 안 돼. 아, 사실 영현이 아버님을 모신 게 아니고 제가 아는 배우 형님을 모셨습니다.
네.
형님 안녕하세요. 아, 정말 우리 부기 진호 가시방석에 앉은 느낌으로 정말 불편하게 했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랍니다. 네.
혹시라도 좀 약간 애들이 낌새를 눈치챈다.
네. 챈다.
그럼 뺨때기를 때려줘 그냥.
뺨때기를.
예, 저 예전에 진호가 저 뺨 때렸거든요, 형님.
진짜 때려도 돼요, 근데.
그건 좀 약간. 예. 자, 그럼 부기 진호 조지로 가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근데 얘네들은 웬만한 거에 좀 안 속아.
그러니까요.
오면은 말투 평소대로 해야 된다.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야 그냥.
형님 오셨습니까?
그만.
추우시죠?
너무 추워 밖에.
진호 형 오셨습니까?
오케이.
그만.
나 지금 운동 끝나고 나서 지금까지 술 한 번도 안 쉬고 먹을게.
아, 이제 볼살이 좀 쪘어.
부어서 그래 이거.
살짝씩 돌아오고 있어 지금 다.
나는 얘가 좀 커져도 재밌긴 하겠다.
<laughs>
<laughs> 모르겠다. 아, 요거까지 약간, 아침부터 웃기지 마. 아침부터 웃기지 마라.
저희 아버지가 여기 근처에 오셨다 그랬는데 혹시 잠깐 사무실 오셔도 괜찮을까요?
아버님?
그럼. 오시라고 해.
일 때문에 오셨다가 온 김에 사무실 들리고 싶다 하셔가지고.
아, 일단 오시라고 해.
네.
일단 편하게 오시라고 해.
궁금하시지? 아들이 어디서 일하는지.
아빠 어디야? 아, 바로 앞이라고? 주소 찍어준 대로 잘 왔어? 여기 4층 7호로 오면 되거든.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치우자.
아, 알겠어. 그러면 올라와. 지금 바로 올라오신대요, 형. 제가 주소를 전에 찍어드려가지고.
아, 지금 오신대?
예.
평소에 <laughs> 우리 이미지 좋지? 말 잘했지?
당연하죠.
<laughs> 왜 그래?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너 아버님 오셨는데.
아, 잘해주잖아 우리.
<laughs> 오셨네, 오셨네.
왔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그래서.
아, 이쪽으로 앉으세요.
같이 일하는 형들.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이고, 제가 오다가 뭐.
네.
이 근처에서 일한다고 해서.
아,
아, 예.
아, 저 이거 뭐 저거.
아유,
아유,
네, 네.
아우.
저 여기 소개 좀 재영이 형이라고.
아유, 예.
예.
제일 큰 형 이제.
예.
아유, 잘생기셨네.
아, 감사합니다.
코가 아주 고급으셔가지고.
아, 예.
예.
송룡포라고 합니다.
아.
얘가 이제 진호 형, 이제 제일 작은 형.
아, 제일 작은
아.
<laughs>
안진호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북이 형 제일 그 말 없는 형 있잖아.
아.
아 예.
아. 소개를 그렇게 하냐, 임마.
아니 그래. <laughs> 아, 저 친하니까 그죠.
아니 뭐 재밌게 하려고.
네네네.
아, 재미있게.
저희가 막 이게 회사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요.
예.
가족처럼 이제 그런 분위기라 막 이렇게 장난도 치고.
가족이에요, 가족. 예.
네.
친해가지고 우리 북이 형도 내가 같이.
아 예.
너 임마 거기서 추워 임마. 저 어디 사장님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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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뭐 이렇게 사장님 개념이 아니고 그냥 같이 이렇게 멤버.
예, 진짜 진짜 형 동생 같은.
아, 영현이 이게 되게 맡겨놓고 한 달 가까이 뭐 하는데 나는 얘가 1월 달부터 나간다고 해서 PC방 가는 줄 알았고 집에서 못하게 하니까.
롤 잘하잖아 너.
네, 롤 다이아 찍어가지고 이번에.
롤? 그게 뭐야 임마. 저도 알아듣지도 못하지.
근데 또 편집할 때도 센스라 해야 되나?
예, 손이 빨라야 이제 편집도 잘하고.
아, 어쨌든 많이
잘하고 있습니다.
예.
부족하니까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많이 좀 가르쳐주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이제 젊었을 때 이게 낳던 애기라.
근데 그러고 보니까 되게 좀
네.
예.
젊으신 것 같아요.
되게
네.
아니, 그.
진짜 젊어 보이세요. 예, 진짜 형인 줄 알았습니다.
아유, 그래요. 예. 아, 형이요?
예, 아버지 형.
아버지요? <laughs> 아니,
네.
아예 술을 좀 먹고 와가지고.
아니, 예.
아, 예.
너 술 깼지? 다 깼지?
아유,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
전 31.
아, 예. 그렇구나. 예, 그러시구나.
야, 장난치지 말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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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아, 재밌게 하려고 그냥.
예.
예.
예. 사무실이 아유, 뭐 아담하고 아주 좋네.
평소에 보면 영현이가 다 청소도 다 잘 해놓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하고 막. 근데 오늘은 저렇긴 하네.
저런 것도 좀 해놓고 그러라고.
원래 형들도 같이 하기로 한 건데.
뭘 같이 임마 네가 해야지. 너 요즘 안 맞았지? 아빠한테. 그래 해놔.
아니, 같이 하거든요.
아유, 가만히 계세요. 괜찮아. 이거는 가정교육이야, 가정교육. 저런 거 해. 가서 하라고. 가서.
아니 저희가 같이 치우는.
아니요. 아유, 아유, 이러시면 불편해.
아니요, 저희가 같이 치워요.
불편해, 불편해.
저희가. 아버님 편하게 계십시오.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일로 와봐. 앉아서 저 애 얘기나 좀 해.
아버님. 영현아 그냥 더.
아유, 아유, 편하게 그냥 앉아 계세요.
영현아 더.
앉아 계세요. 그래도 너 똑바로 안 해? 하여튼 집에 가서 봐, 너는. 하여튼.
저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각 잡힌 모습을 좀 처음 봐가지고 북이랑 있을 때는 막 진짜 편하게 막 장난삼아도 욕도 하고 막
아, 예, 제가 진짜 형 동생처럼.
네.
예, 편하게 막 예,
형동생처럼. 네.
가끔씩 뭐 반말도 하고.
하거든요. 머리도 막 이렇게 막
북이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뭐라 그랬어, 이 새끼야?
아니 친해가지고.
북이야? 북이 이 새끼가 진짜. 야, 이 새끼야. 어디서 북이?
아니, 원래 평소 안 그러는데.
사장님한테. 너 이 새끼 아빠 있다고 더 오버하는 거야 지금?
네.
나 안 되겠네. 내가 가야 되겠네.
아니 아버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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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아니 아버님 아닙니다.
가야 되겠네. 이 새끼 때문에 진짜. 이게 여러분들이 계속 이러면 얘가 더 나빠져요. 앞으로 그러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앉아, 앉아.
아, 네네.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있으니까 이제 편하네. 좋네. 아주 좋네 여기. 근데 뭐 불편하신 것 같은데는 가야 되겠네.
아니요, 전혀. 전혀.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영현이가 되게 편하게 항상 있었는데 되게 아버지 오시니까는 예, 처음 봐가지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런 모습을 좀 처음 뵈가지고.
처음 봐서. 아, 일 하셔요, 하셔. 뭐 나 때문에
예,
아, 예.
그래.
그러면은 저희가 잠깐만 마무리만 하고.
그래.
나는 이것만 다 마시고 갈 테니까.
아니요,
아,
예,
편하게 계세요,
예.
저만.
편하게 계세요.
예, 그래서 하셔, 하셔.
자, 빨리 빨리 마무리하고 먼저.
편집 한거 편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무리하고 빨리.
그거만 잠깐 확인만 간단하게 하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아요.
구애받지 않아서. 여기다가 이제 자막 쳐야 될 것 같은데.
거기다가는 우리들이 약간 좀 바보 같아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어.
바보 형들? 이런 느낌.
바보 형 약한다.
좀
어, 좀 약하다.
약한.
좀 세게 가야 될 것 같아.
그럼 멍청이들?
그것도, 아니야.
아니야, 약해.
더 세게?
조금 세게, 어.
근데 좀 병신들?
괜찮은데?
병신들.
야, 이 새끼야.
아,
병신들이 뭐야, 이게. 아, 그냥. 너 형님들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원래 이렇게 하는
저희가
어? 병신, 아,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병신들이 뭐냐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다 좋은 분들 이렇게 써. 좋은 분들.
좋죠.
병신이 뭐야, 병신. 응.
이 키보드가 좀 별로 안 좋아요.
키보드가 왜? 키보드가 왜 안 돼?
이게 좀 막 잘 안 눌려요.
안 눌려? 왜 안 눌려, 여기? 어?
이거
왜 안 돼, 왜? 아유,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예전에 공장에 있어봐서 알아. 이런 것들을 좀 때려줘야 돼. 임마 병신 쓰지 말라고 이 새끼야!
제가 쓴 건데 잘못 쓴 건데.
아이고, 아이고, 우리 사장님께서. 아, 그러시구나.
네, 아니 치질 환자라고 쓴 거예요.
아, 치질 환자.
나도 다음 달에 월급 한 120 정도 나오거든? 그러면 35? 이게 아까 얼마라 그랬지?
뭐 4억 5천까지 있는댔으니까
부기 씨는 이게 소리가 좀 내가 잘 모르는데 발성이 좀 소리가 좀 그러네.
계산 한번 해볼래? 네네네. 아, 네.
뭐 차차 고쳐가는 거지 뭐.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열심히.
오토바이 사듯이 살 수 있으니까 저희도.
그러면은 내가
잠깐 잠깐, 이거 다시 해야 돼, 다시.
아, 네.
저 벤치 뭐 오토바이 이거 할 때 이거 다시 해야 돼.
공중파가 아니라서.
진호가 좀 약간 목소리 톤이 하이톤이라 가지고 잘 좀 찌르긴 하거든요.
아, 이게 소리를 이렇게 내란 말이야. 이렇게 해서 낮게 이렇게 내야 이게 소리가 좀 잘 나오는 거야.
아, 네네네.
그렇지. 낮게 이게 좀 내봐. 해봐, 해봐. 개인적으로 한번 해봐. 어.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아이, 안 되잖아 지금. 다리 이렇게 힘주고 딱 힘주고 다리, 다리, 다리. 그렇지. 자, 두 분 다 같이 해봐 이렇게. 해보라고 이게. 해보라고. 더, 더, 더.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그렇지. 자, 해봐. 해봐.
<laughs> 형님 더 못할 것 같습니다. 이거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래? 어.
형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 내가 아는 형님이죠.
아유, 미안해.
아, 진짜요?
미안해.
근데 왜 자꾸 아빠로 보이지?
형아 잘했어. 야, 형님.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자, 여러분들 다음번에 또
영현아 오늘 잘했어.
아, 괜찮네.
심각한 몰카로 네, 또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인사 같이 하고, 인사 같이 좀 해줘.
아, 아.
자, 자.